이처럼 거대한 구조물을 설치하는 작업은 바다와 맞서 싸우는 치열한 도전의 연속입니다. 강한 파도와 불안정한 해저 지반을 견디기 위해 첨단 기술과 정밀한 시공이 요구되며 현장에서는 매일같이 새로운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울릉도를 하늘로 연결하는 희망의 길을 향한 모두의 노력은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울릉공항이 개항하면 서울에서 1시간이면 갈 수 있게 됩니다. 문제는 활주로 길이입니다. 울릉공항 건설은 기술적 난제와 자연 환경 사이에서 끊임없는 도전의 연속입니다. 거친 바다와 불안정한 지반, 수심 변화 등으로 인해 공사 현장에서는 예상치 못한 변수들이 나타나고 있으며 이를 극복하기 위한 정밀한 설계 변경과 안전 검토가 계속되고 있습니다.